안녕하세요, 트랩오버랜드입니다. 오늘은 렉스턴 칸 어제 출고된 신차입니다. 그래서 뒤쪽에 적재함 쪽에 rack이 이제 설치되어 있고요. 오늘은 이전 설치를 한 거라서 기존에 있는 차량에서 탈착을 한 후에 저희 이제 name plate까지 작업을 마치고 이제 바로 뒤쪽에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렉스턴에 또 가장 또 잘 어울리는 알루미늄 바디의 텐트라서 한번 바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써, 써, 써. 예. 어, 잠깐만 일로 와요. 되는데 저희 해봤자 오 밀리미터 두 개 십, 일 센티미터 엄청 많이 끼셔야 돼. 이쪽 뒤쪽 내가 다 할게. 아, 나 이렇게 좁은 데는 장갑 끼면 감각이 없어갖고 안 되겠다. 최대한 앵글 멀리 하고. 자, 이렇게 렉스턴스포츠칸 어제 출고된 차량의 텐트를 설치를 했습니다. 우선은 색감이 아무래도 이제 이 rack하고도 잘 어울리게 되었고, 메탈 재질의 메탈 재질 이렇게 색감이 일체감 있게 설치가 다 되었습니다. 현재 지금 두께는 십이 센티미터로 이제 얇은, 예, 두께를 보이고 있고요. 뒤쪽으로 한번 오셔도 전체적으로 rack의 디자인과 동떨어지게 같이 이제 넓이를 볼 수 있어요. 이쪽 폭 같은 경우는 약 한 천이백 밀리미터, 일 점 이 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차에서도 많이 튀어나오지 않고 이렇게 딱 잘 맞게 떨어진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우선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사다리 가방에서 사다리를 펼쳐줍니다. 어, 이분 같은 경우도 이전 설치긴 한데 원터치 사다리 브라켓이 들어있기 때문에 올라가셔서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신 다음에 사다리를 놓고 브라켓 보시면 이렇게 당겨주시고 당겨주고 살짝 내리면서 잠가줍니다. 이쪽도 내려주고 이렇게 잠가줍니다. 흔들어 보시면 움직이지 않게 되죠. 그 다음에 반대편으로 가셔서 아, 오시기 전에 미리 버클 한번 풀어주시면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마지막 네 군데 주고, 높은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타이어를 밟고 올라가셔서 사다리를 쭉 당겨줍니다. 당겨서 락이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이렇게 밀어보시면 움직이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다리를 지렛대 원리로 살짝 들어주시고 내려오실 때는 두 손으로 이렇게 천천히 쭉 내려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텐트가 천천히 내려오게 됩니다. 당기실 때는 조금 어느 정도 힘을 주셔야지 넘어오니까 그래야 차에 닿지도 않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높이 조절 할 때는 이렇게 위에서부터 꼭 하나, 둘 해주시고, 이게 수직이 지금 살짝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한 칸만 빼줍니다. 그래서 위아래가 전혀 움직이지 않게끔 고정한 상태에서 수평에서 살짝만 들어주세요. 그러시면 옆에서 한번 이렇게 보시면 백팔십 도에서 수평 살짝 들어 올린 상태로 펼쳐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같이 있는 텐션 바, 가장 일반적인 모드로 사용하실 때는 텐션 바를 껴주시고, 굳이 비가 많이 오거나 바람이 많이 칠 때는 텐션 바를 안 쓰셔도 되는데 일반적으로 쓰실 때는 이렇게 올라가신 다음에 레인플라이 지퍼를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옆에 이렇게 tension bar를 꽂아주죠. 그 다음에 지퍼 두 개 메쉬까지 주신 다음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시면 역시나 결로 방지 매트와 매트리스 두 개를 펼쳐주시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동일한 올해부터 좀 유디텍스 원단으로 이제 쓰리 레이어 투습 원단 때문에 옆에서의 결로는 거의 없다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저희가 영하 십 도 이하에서도 사용을 계속 하고 있는데 별도의 결로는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뭐 오백만 원 이상대 판매되고 있는 오토홈 제품보다도 더 높은 투습률을 보이기 때문에 옆면 같은 경우는 거의 결로 없다 보시면 돼요. 다만 아래쪽은 메탈로 된 금속이다 보니까 아래쪽에는 눈에 보일 수 있는 결로는 조금씩은 생성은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 몸이 매트리스에 닿기 때문에. 그래서 살짝만 닦아주시면 큰 불편 없이 쾌적하게 관리가 가능하니까 그렇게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텐트를 한번 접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접기 전에 올라가셔서 매트랑 결로 방지 매트를 반으로 한번 싹 던져줍니다. 상태에서 내려오신 다음에 많이 보셨듯이 이렇게 텐션 바를 빼주고, 그 다음에 레인플라이 지퍼를 하나씩 내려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내려오셔서 아까 꼈던 텐션 바를 또 빼줍니다. 뻑뻑하기 때문에 흙에 들어갈 때는 아이고 조심 빼주시고, 자, 맞아. 그 다음에 사다리를 한번 쭉 빼주십니다. 빼주면 딸깍 소리가 나면서 락이 걸려요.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넘겨줍니다. 슈 넘겨주시면 천천히 내려가게 되죠. 어차피 이분도 저희 고객님도 이제 사다리를 빼고 다니시니까 잠깐만 접어서 예, 주시고 그 다음에 밀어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튀어나온 원단들을 마구마구 넣어줍니다. 손으로 넣어주시고 반대편도 넣어줍니다. 역시나 이제 전고가 높은 차량들은 밟을 수 있는 것들을 잘 활용을 하셔가지고 올라가셔서 원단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쭉 한번 당겨 주시고 이쪽으로, 그 다음에 버클을 하나씩 총 네 군데 버클을 잠가줍니다.
튀어나온 원단들을 좀 넣어주시고 당겨주시고, 하나, 마지막 원단도 넣어주시고 하십니다. 마지막 사다리를 또 분리를 해줍니다. 하나, 둘, 으차. 이렇게 분리를 해주시고 역시나 같이 드리는 가방에 보관을 해주시면 좋죠. 사다리가 역시 외부에 계속 노출이 되면 이 틈새 사이로 먼지나 이물질이 끼면 부드럽게 안 나가고 좀 뻑뻑해질 수 있으니까 엔간하면 별도로 분리를 해서 따로 보관을 해주시는 게 아무래도 내구성이나 수명에서도 좋으니까요. 별도로 보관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설치와 철수 모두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이제 실제 높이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마 렉스턴 스포츠 칸을 많이 장착을 했는데 이게 기록을 이번이 또 처음이라서 많이 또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실게요. 일반적인 하이랙, 그쵸? 이 정도 높이면 high rack이라고 보죠. 거의 이 순정 roof rack과 동일하게 떨어진 하이랙 기준으로 한번 높이를 재볼게요. 평평하게 우선 놓으시고, 그 다음에 살짝 끝부분에 정확하게 조금 더 낮습니다. 이게 대각선이기 때문에 높게 나오는데 이천삼십, 거의 한 이 미터 정도라 보시면 돼서, 어, 보통 이 미터 주차장이라도 안에 한 이, 삼 센티미터 법적으로 더 높기 때문에 이 미터 주차장은 다 통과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